이렇게 심볼로 만들어져 있으면 이제 실제 움직임을 만들 차례예요. 그럼 이 부분에 뒤에 제가 타임라인 바를 좀 조절을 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일 번은 일단 배경으로 사용이 돼야 돼요. 처음부터 사진이 없어지면 어색하니까요. 배경으로 사용이 돼야 되고, 두 번째 이 번부터 어떤 움직임이 와야 되냐면 서서히 나타나는, 서서히 나타나서 이십 프레임 됐을 때 완전히 보여지는 이런 애니메이션을 만들 거예요. 그런데 그게 이 프레임부터 우리가 만든, 아 죄송합니다. 떠나요 이 번부터 떠나요 팔 번까지 동일한 움직임을 만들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을 한꺼번에 작업을 하죠. 자, 한꺼, 동일한 작업은 한 번에 선택할 수 있으면 뭐 더 편한 거겠지요. 그럼 잠가 놓은 걸 좀 풀겠습니다. 팔 번, 칠 번, 육 번 레이어, 떠나요 육, 떠나요 오, 떠나요 사, 떠나요 삼, 떠나요 이까지 이렇게 놓죠. 이렇게 놓고요. 자, 이 부분에 이 키들이 점점점 이십 프레임 되면 완전히 보여지는 부분이 될 거예요. 그럼 이 부분 이십 프레임에서 떠나요 이 번에 이십 프레임까지 선택하시고요. 오른쪽 키프레임 삽입. 그럼 여기는 알파 값이 차후에 영에서 여긴 알파가 백 혹은 없음 이렇게 되어질 거예요. 그 다음에 얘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져야 되죠. 자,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을 삼십 프레임을 주겠습니다. 그럼 오십이 되겠네요. 그럼 유지, 떠나요 이 번까지 선택을 하시고요. 마찬가지 오른쪽 키프레임 삽입 혹은 에프 육 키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 부분은 배경이 될 부분이에요. 그러면 등장, 알파 서서히 사라지면서 여기까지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유지가 되어지고요. 여기는 배경으로 사용이 될 부분이에요. 상단 이미지의 배경으로 사용될 부분이죠. 그럼 이 부분 값들은 안 보이다가 나타나기 때문에 알파를 영으로 줄 거예요. 그럼 동일한 작업이니까 키를 한꺼번에 선택을 하시고요. 빈 곳에서 드래그 하시면 이 키에 있는 개체는 전부 선택이 되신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해당 instance의 색상 효과, 혹시 색상 효과 가려지신 분은 삼각형 클릭 열어주시고요. 스타일에 가서 알파를 투명도지요. 영으로 해주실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에 보시면 얘네가 떠나요 이 번부터 떠나요 팔 번까지가 전부 알파 영이에요. 그러면 하단 떠나요 일 번 이미지가 이곳에 보여지는 거겠지요. 그리고 서서히 등장을 해야 돼요. 그럼 한꺼번에 요 사이 떠나요 팔 번부터 떠나요 이 번까지 요 사이 선택하시고요. 오른쪽 클래식 트윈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일 프레임에서는 알파가 전부 영이기 때문에 떠나요 일 번이 보여지다가 서서히 나타나면서 완전히 나타나고요. 여기는 그대로 유지가 되어지는 거죠.
그럼 이제 여러분이 하실 일은 전부 다 잠궈 주시고요. 자, 이 위치를 보시면 전부 동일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제일 위에 있는 떠나요 팔 번밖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동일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놓은 걸 시간차를 이용해서 조절을 하게 되죠. 그럼 타임라인을 좀 축소해서 보겠습니다. 타임라인 이곳에 약간 작게, 예, 더 작게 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의 모니터 상황에 따라서 조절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타임라인을 저는 좀 더 길게 보기 위해서 속성과 라이브러리 창을 좀 닫아둘게요. 삼각형 원래 자리로 들어가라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럼 이제 이동은 자, 떠나요 일 번이 처음에 그대로 보여질 시간이 삼십 프레임이에요. 여기 유지 시간은 삼십 프레임 줬기 때문에 얘도 삼십 프레임이 될 거예요. 그럼 이곳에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드래그 하고요. 일 번만 제외하고요. 이 번이 들어올 위치는 자, 일 번 떠나요가 삼십 정도 보여지고 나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프레임들을 전부 선택하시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동하는 작업. 자, 떠나요 일 번은 첫 번째 배경이니까 그대로 있어야 돼요. 나머지는 자, 떠나요 이 번부터는 얘가 보여지고 나서 삼십 프레임에서 와야 돼요. 그럼 이동하기 위해서 자, 이동할 레이어 혹은 프레임들을 전부 선택을 해주시고요. 선택을 해주시고요. 드래그 선택을 해주시고 마우스 띄었다가 선택된 장소에 가면 마우스 포인트에 사각형이 보여주는 게 보일 거예요. 선택한 이 부분을 상자에 담아서 이동시키는 거예요. 그럼 어디로 이동해야 되냐면 삼십 프레임 이 위치죠. 그러면 일 번 사진이 여기서는 보여지고요. 여기서 이 번 사진이 와야 되죠. 그런데 누굴 또 이동해줘야 되냐면 이번에는 얘네를 이동해줘야 돼요. 사진 이 번만 서서히 나타나고 보여지고 그 다음 배경으로 사용이 돼야 되죠. 그럼 이 부분 나머지 또 하나를 제외한 이 부분 선택하시고 드래그 선택하시고요. 마우스 띄셨다가 선택된 장소에 가서 다시 드래그. 그럼 얘는 어디까지 돼야 되냐면 이 번 사진이 나타나고요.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십 프레임 보여지고요. 역시 나타나야 되죠. 자, 이 번 사진이 서서히 나타나고요. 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사진이 서서히 나타날 거예요. 그럼 이젠 계속 반복이죠. 다시 이제 삼 번 사진이 보여질 차례니까 사 번 사진까지 선택을 하시고요. 얘를 어디로 이동시켜줘야 되냐면 이동줄 좀 옆으로 이동하시고요. 삼 번 사진이 나타나고 유지가 되고 여기까지 이동이 돼야 되죠. 선택하시고 띄었다가 드래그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삼 번 사진 나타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죠. 계속 반복이에요. 사 번 사진이 나타나고 보여지고 그럼 오 번 사진은 여기서부터 나타나야 되죠. 선택하고 띄었다가 드래그 이동. 다시 자, 여기는 오 번 사진이 나타날 부분이에요. 그럼 오 번 사진은 등장하고요. 등장하고요. 유지하고 그럼 나머지 여기서부터 육 번 사진이 들어올 차례예요. 그럼 이동할 위치 선택을 하시고요. 이동할 프레임 선택하시고요. 마우스 띄었다가 드래그 맞춰주시고 다시 그럼 육 번 사진이 서서히 나오고요. 유지가 될 거예요. 그럼 칠 번 사진은 여기서부터 나와야 되죠. 그럼 다시 칠 번 사진까지 프레임을 선택을 하시고요. 드래그 위치 이동. 그럼 칠 번 사진이 여기서부터 서서히 나타나고요. 유지가 될 겁니다. 그럼 팔 번 사진은 어디에서 나와야 되냐면 바로 여기에서 나와야 되죠. 그럼 이동할 프레임 선택하시고요. 드래그, 마우스 띄었다가 다시 드래그 이렇게 되실 거예요. 그럼 팔 번 사진이 서서히 나타나고요. 유지가 되어지죠. 그런데 이제 제일 마지막에 항상 우리 뭔가 계속 반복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시작과 끝이 동일해야 돼요. 그럼 첫 번째 일 프레임의 시작 위치는, 죄송합니다. 떠날 일 번의 시작 위치는 요 사진이에요. 요 사진은 서서히 나타나는 게 없어요. 등장이 없고 유지가 바로 또 돼요. 그럼 등장을 제일 위에다 만들어 주셔야 되죠. 그러면 등장을 제일 위에다 만들기 위해서 레이어 하나 추가할 겁니다. 삽입, 레이어 추가, 떠나요 일 등장. 레이어 이름을 좀 변경을 해볼까요? 떠나요 일 배경. 그러면 자, 떠나요 일 배경이랑 떠나요 일 등장 사진이 동일하기 때문에 동일한 걸 사용하실 땐 키를 복사해 가시는 게 좋다고 그랬어요. 그럼 떠나요 일 배경 일 키프레임 오른쪽 복, 프레임 복사 선택을 해주시고요. 얘가 어디에 가야 되냐면 자, 떠나요 등장 레이어죠. 얘가 나타날 위치가 자, 팔 번, 떠나요 팔 번이 서서히 등장하고요. 여기서 보여지고요. 유지, 배경으로 사용되는 부분이 여기지요. 그러면 이곳에 등장하셔야 돼요. 오른쪽 방금 복사해 놓은 떠나요 일 번 배경 사진을 여기다 붙여놓을 겁니다. 그러면 동일해졌어요. 근데 남들도 다 이십 프레임에 걸쳐서 등장을 했으니까 얘도 이십 프레임에 걸쳐서 등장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뭐 정확하게 맞추면 더 좋겠고요. 예, 약간 뭐 이 피, 이 프레임 정도가 지금 좀 조절이 됐네요. 여기 삼백구십까지 하겠습니다. 앞에 키 복사, 키프레임 삽입. 그런데 얘는 변화가 없이 똑같아요. 변화가 없으면 안 되죠. 그럼 첫 번째 시작 등장 위치에 해당 개체 선택하고요. 자, 이곳에 이 부분입니다. 해당 개체, 해당 키 개체 선택하고요. 잠겨 있으니까 잠근 거 푸시고 해당 개체 선택하시고요. 색상 효과에 알파에 영으로 주셔야죠. 그리고 이 사이를 트윈을 만들어 줄 겁니다. 오른쪽 클래식 트윈. 그러면 일 번 사진이 서서히 등장이 됐어요. 여기는 유지가 필요 없죠. 배경이 필요 없죠. 여기는 제일 앞에 있으니까 그럼 여기는 선택하시고요. 필요 없는 프레임은 오른쪽 프레임 제거해 주시면 돼요. 자, 컨트롤 엔터 쳐서 지금까지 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서 상단 제목, 하단 제목이 전부 사라져버린 게 보일 거예요. 우리가 처음 프레임을 그 팔십 프레임까지만 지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제목이 팔십 프레임까지만 보여지는 거죠. 그럼 그 부분 프레임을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애니메이션이 지금 저는 삼백구십 프레임, 좀 더 정확하게 보시면 이 부분이에요. 삼백구십일 프레임까지 있어요. 그럼 이곳에 내려와서 문차살한 하단, 뭐 작성자, 상단 메뉴, 상단 제목이 이 부분까지 보여줘야 되죠. 그럼 이 부분까지 드래그 선택하시고요. 오른쪽 프레임 삽입. 그래야 뭐 상단 이미지들은 보였다 사라졌다 보였다 사라졌다 이렇게 되겠지만 메뉴는 끝까지 유지가 되어질 겁니다. 한 번 더 컨트롤 엔터 쳐볼게요. 예. 상단 화면이 좀 잘리는 이유는요. 현재 그 제가 천이십사 요걸로 맞춰놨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축소 확대해서 좀 볼게요. 예, 이렇게 된 거죠. 자, 저장하고 일단 또 보관을 하시고요.